<laughs>
어! 놓쳤어. 후추 기다려. 연화 기다려줘. 다시 가자. 연화야, 그건 찌지야. 연화, 그거 찌지. 옳지. 다시 가자. 후추 와. 이리 와. 가자. 아니, 또 놓쳤어. 후추야, 기다려줘. 옳지. 잘한다, 우리 후추. 기다려. 후추 기다려. 음. 후추 가자. 줄이 너무 길어. 후추야, 기다려줘. 기다려줘. 연화 좀 기다려줘. 이리 와, 연화야. 음. 와. 후추 왔어? <laughs> 연화 이리 와. 연화 이리 오세요. 빨리. 일로 와요. 돌멩이 주웠어? 음, 돌멩이. <laughs> 아이고, 어이구. 후추 그 간식 아니다. <laughs> 음. 돌멩이 이렇게 휙 던져봐. 어잉?
음, 가자, 연화야. <laughs>
후추 기다려. 아이고, 연화 일어나. 후추 천천히. 연화, 후추 기다려. 후추 기다려.
연화가 올라가. 연화, 일로 가야지.
일로 갈 거라고. 연화, 일로 와. 연화야, 일로 가자. 아이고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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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걸렸어, 걸렸어. 아, 연화야. 가자, 연화 따라가자. 어디가? 연화야. 아. <laughs> 그거 놓쳤어, 엄마가? 연화 힘들어? <laughs> 연화 힘들어? 좀 쉬어야겠어?
까꿍. 연화 윙크. 윙크 해줘, 윙크. 아이, 좋아. 박수. 박수 쳐주세요. 우리에게 박수. 아이, 좋아. 기분 좋아. 뭐 하는 거야? 왜 엎드려서 그래? 박수. 아이, 착해. 안녕도 해줘. 안녕. 안녕. 응? 응, 안녕 해줘. 안녕. 아이, 알았어. 이제 빨리 줘. 잠깐만. 아빠 떠서 줄게.
이거 간다. 아. 아니, 아니, 그 간다가 아니야. 응, 응, 알았어. 아빠 어디 안 가. 홍시 준다, 홍시. 아, 맛있어. 맛있으면 박수 쳐. 옳지. 아이, 맛있어. 최고. 기분 최고. 꺄!
응? 물 주고 싶어? 후추한테 연화가? 자, 연화 잡아. 응, 자. 응, 자, 더 먹어. 물 더 나오면 안 되니까 꼭 잠가. 후추빵. 후추빵. 빵. 후추빵. 나뭇잎. 후추빵. <laughs>